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3월 19일 NBA 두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시간도 많이 늦었고 분석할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조금은 위험성 높은 두 경기 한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워싱턴 대 유타입니다. 일단 워싱턴은 14승 24패, 지금 연패에 빠진 상황이죠. 오늘 아침 새크라멘토와의 경기에서 121대 119로 패배한 워싱턴입니다. 일단 브래들리 빌이 29득점, 웨스트브룩이 26득점을 올리면서 괜찮은 활약을 해주긴 했지만 매튜스가 크게 부진했고 벤치에서 베르탄스가 많은 기회를 날리면서 아쉽게 패배했죠. 반면 유타는 29승 10패, 패승 패승을 오가고 있고 지난 보스턴과의 경기에서 117대 109로 승리를 거뒀죠. 일단 이 경기는 당연히 누가 봐도 유타가 이기는 게 당연하죠. 전력에서도 압도하고 리바운드, 외곽, 득점력, 수비 모두에서 압도하고 상대 전적에서도 압도하고 있는 유타입니다. 일단 이 경기는 유타가 1.15로 정배를 받았고 워싱턴이 3.57을 받았는데 저라면 일단 이번 경기는 일반 승패는 패스하고 핸디로 접근할 것으로 보이는데 핸디는 워싱턴 9.5 이상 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워싱턴 프렌 승이 나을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체력적으로도 불리하긴 하지만 그래도 연속 홈 경기를 치르는 일정이라 생각보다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 가드진, 그러니까 웨스트브룩과 브래들리 빌 그리고 하치무라 이 3인방의 활약만큼, 그러니까 컨디션만큼은 괜찮기 때문에 나머지 선수들이 조금만 분발해 준다면 최근 그래도 흔들리고 있는 유타를 상대로 프렌승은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다만 이번 경기의 중요한 포인트는 웨스트브룩, 브래들리 빌, 하치무라 그리고 베르탄스가 모두 나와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유타는 마이크 콘리 선수가 결장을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약간 모험을 걸고 워싱턴 프렌승을 노려볼 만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 경기는 LA 레이커스의 샬럿입니다. 레이커스는 27승 13패, 샬럿은 20승 18패죠. 일단 레이커스는 3연승을 달리고 있죠. 지난 미네소타와의 경기에서 137대 121로 홈에서 대승을 거뒀고 샬럿은 지난 덴버와의 경기, 그러니까 오늘 아침 경기에서 129대 104로 패배를 당했죠. 일단 레이커스가 1.23으로 정배를 받았고 샬럿이 2.97로 역배를 받았죠. 이 경기도 저라면 일반 승패는 패스하고 핸디로 접근할 것으로 보이는데 샬럿 프렌승, 그러니까 7.5 이상 프렌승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체력적으로 불리하고 아무리 놓고 봐도 전력에서 레이커스가 우세하긴 하지만 그래도 레이커스는 데이비스와 마크 가솔이 결장을 하기 때문에 높이에서 많이 낮아진 상황입니다. 약점이 있다면, 샬럿의 약점이 있다면 확실히 골밑인데 데이비스와 마크 가솔이 없다면 충분히 샬럿의 가드진들을 살려 충분히 잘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레이커스는 카루소까지 빠지고 그리고 라멜로가 처음으로 르브론을 만나는 상황인데 약간의 어느 정도 박빙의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하는데 객관적으로 본다면 레이커스 쪽으로 가는 게 맞지만 저랑은 조금 모험을 걸어보고 샬럿 프렌승으로 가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3월 19일 NBA 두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이번 두 경기는 개인적으로 조금 모험을 걸어보고 싶은 경기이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셔도 좋고 영상을 그냥 한 귀로 흘리셔도 좋고 그냥 저라면 이 두 경기는 이렇게 한번 모험을 걸어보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